피부 모공을 쉽게 닫는 방법. 화장을 하지 않더라도 하루 종일 쌓인 먼지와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매일 밤 세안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습 크림을 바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대부분의 여성들은 젊고 건강해 보이는 피부를 원한다. 커진 모공을 보게 되면 화장품으로 피부를 가리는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볼지 모른다. 이 글에서는 피부 모공을 쉽게 닫는 방법을 소개한다. 피부 관리가 잘 되고 탄력이 생기면 훨씬 어려 보일 수 있다. 모공이 작으면 피부는 더 젊고 매끈해 보일 것이다. 모공을 더 작아 보이게 하기 위해 따라 할 수 있는 다양한 자가요법이 있다. 외적으로 피부를 관리하는 법이나 올바른 식생활과 수분 보충을 통한 간접적인 방법도 있다. 모공 문제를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기적의 치료법은 존재하지 않지만 이를 완화하고 일시적으로 가릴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 모공 문제를 일으키는 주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우리가 피부를 대하고 관리하는 방식이다. 햇빛 때문에 피부가 손상되면 탄력과 콜라겐 피부의 천연 청소제 역할을 하느니 파괴되어 모공이 더 커지게 된다. 피부 모공을 커지게 만드는 또 다른 요인은 피부의 유형이다. 중성 및 건성 피부는 모공이 덜 열리지만 지방이 많고 기름진 피부라면 모공이 더 쉽게 커질 수 있다. 이 문제에 있어서 나이 또한 그 원인이 될 수 있다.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는 탄력을 잃게 되어 모공의 크기가 커질 수 있다. 자연적인 재생 과정의 효과가 줄어들고 오랜 시간 외부 요인에 노출된 탓에 피부가 약해지는 것이다. 넓은 피부 모공을 위한 해결책. 피부를 더 젊고 아름다워 보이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방법이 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약국에 가서 엄청난 돈을 쓸 필요는 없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다. 물을 충분히 마시기. 하루에 최소 이 리터의 물을 마시자. 주스나 차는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다. 몸이 제대로 기능을 하거나 피부 모공이 커지는 것을 막으려면 수분이 있어야 한다. 모공이 열리는 것은 물이 필요하다는 신호이다. 비타민씨 섭취.
비타민씨는 천연 항산화제로 건강과 특히 피부를 위한 많은 이점이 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감귤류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다. 가장 좋아하는 과일을 적당량만 섭취해보자. 아몬드 팩. 효과적인 또 다른 자연요법은 바로 아몬드 팩이다. 아몬드 가루를 피부에 바르면 모공을 정돈하고 크기를 줄일 수 있다. 마트에서 찾을 수 없어도 걱정하지 말자. 직접 만들면 된다. 재료 아몬드 삼분의 일 컵 물 만드는 방법. 가루가 될 때까지 아몬드를 갈아준다. 아몬드 가루를 그릇에 넣고 물을 조금씩 섞어 팩을 만든다. 모공이 열린 부위에 도포하고 삼십 분간 기다려준다. 따뜻한 물로 씻어낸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매주 이 회씩 반복한다. 매일 밤 화장 지우기. 절대 화장을 한 상태로 잠에 들면 안 된다. 화장품에는 피부 속까지 해를 가할 수 있는 유분과 화학 물질이 있다. 외출을 한 뒤에는 항상 화장을 깨끗하게 지워야 한다. 세안제가 다 떨어졌다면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보자. 오일을 면솜에 적셔 얼굴을 닦아낸 뒤 찬물로 헹궈내면 된다. 하루에 최소 두 번씩 세안을 해야 한다. 아침 저녁으로 화장을 지운 뒤 세안을 해보자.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재료 귀리 한 숟갈, 천연 요거트 이분의 일 숟갈, 레몬즙 한 숟갈, 올리브 오일 한 숟갈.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를 그릇에 넣고 팩이 될 때까지 잘 섞어준다. 면솜에 적신 뒤 얼굴에 도포해 세안을 한다. 마지막으로 찬물로 씻어낸다. 정기적으로 각질을 제거하기. 바쁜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오면 모든 것이 귀찮아질 수 있다. 그렇지만 피부를 깨끗하게 하고 각질을 제거하는 것은 꼭 해야 한다. 다음과 같은 방법을 일주일에 한 번씩 따라해보면 모공의 크기가 빠르게 줄어들 것이다. 재료 레몬즙, 설탕 한 숟갈, 꿀 한 숟갈. 만드는 방법. 꿀과 설탕이 레몬즙에 완전히 녹을 때까지 잘 섞어준다. 손가락 끝으로 얼굴과 목 피부에 둥글게 문지르며 마사지를 한다. 차가운 물로 씻어낸다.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 햇빛에 노출되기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야 한다.
에스피에프 지수가 최소 사십 이상인 것을 사용해야 한다. 외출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오면 좋은 품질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햇빛은 피부를 많이 손상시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피부 질환이 생기거나 얼굴이 나이 들어 보이게 될 것이다. 건강한 습관 유지. 피부 관리 습관을 유지해보자. 주말마다 얼굴 팩을 하는 습관은 피부에 좋다. 시간이나 관심이 없어서 피부 관리 습관을 따로 유지하지 않더라도 물을 충분히 마시고 매일 밤 화장을 지우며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해보자.